어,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어, 후쿠오카의 아침이 또 밝았네요. 아, 오늘은 스타벅스 가서 일 좀 하다가 점심 먹으러 가려고 해요. 예. 아. 어, 선배님들 오늘도 후쿠오카는 날씨가 너무 좋네요. 어, 역시 여행은 날씨가 반이지. 가까운 곳에 있는 스타바, 아, 지금 가려고 나왔어요. 오전에는 좀 일 좀 하고 점심 예약을 해놨으니까 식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래도 다행히 후쿠오카 있는 내내 날씨가 엄청 좋네요. 어, 리얼한데. 와, 진짜 텐진에서 굉장히 가까운 호텔에 묵고 있어가지고 어, 위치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후쿠오카 너무 좋다. 내일이면은 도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 가기가 싫어. 뭐 도쿄도 도쿄대로 좋긴 한데 후쿠오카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고, 음, 시골도 아니고 도쿄에 비해서 너무 대도시도 아니라 저는 딱 좋네요. 숙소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 여기가 테라스석은 아닌데 카운터석이 좋아서 여기로 갈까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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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い。マグカップでください。
여긴가 보다. IZAKAYA New Style. 예, 여기 예약했어요. 어, 건물도 굉장히 예쁜데요? 어, 역시 벌써 줄 서 있다. 가게 오픈 전인데도 줄 서 있는가 봐. <laughs> 다 여자야. <laughs> 역시 인스타용 가게답다. 어, 가게는 좀 굉장히 밝은데요. 어, 이런 스타일. 되도록이면 어, 가게에 오픈할 때 와야 될 것 같아. 엄청 붐빌 것 같습니다. 물도 이렇게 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하네. 물, 물티슈도 귀엽다. 가게 분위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어. 약간 이자카야인데 약간 카페 같은 분위기도 있고 분위기는 엄청 좋습니다. 어, 선배님 다 여자고 저만 남자예요. <laughs> 뭔가 부담스러운데. 아이.
その隣にカンパチ、えこちらのカンパチごまだれをかけてごまカンパチ風にしてあります。ヒマラヤピンクソルト、えー、抹茶塩、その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이 어, 너무 양보다도 너무 귀여워서 이거 못 먹겠어. 어떡하지? 음, 종업원님이 설명해 줬는데 여기는 이제 초밥이고 여기는 이제 야채 위주 있다고 해요. 여기는 소금이 세 종류가 있고 요거는 한국식 음, 고춧가루라고 하거든요. 요거는 자기 이제 취향에 맞게끔 찍어서 먹으라고 합니다. 이것도 김도 이 군칸마키처럼 이렇게, 어, 싸서 먹으라고 하거든요. 그냥 자기 방식으로 먹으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와사비랑 여기 쇼가도 있고, 네. 어, 뭐, 너무 귀여워서 뭐부터 먹어야 되나? 아, 그리고 여기 샐러드도 이렇게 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 국도 있고 미소시루.
어, 어, 야, 이 된장국이 너무 맛있는데? 오, 된장국이 놀라워요. 너무 맛있다. 아, 이거 뭐부터 먹어야 되나? 아, 너무 이게 <laughs> 진짜 선택장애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안 될 것 같아. 예, 요거 먹어볼게요. 너무 종류가 많아서 얘기해줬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 소금 찍어 볼게요. 왠지 이게 고기 느낌일 것 같아서 소금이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이, 맛도 너무 귀엽다. 음, 방금 먹은 거는 소금이 어울려. 맛있네. 음, 다음엔 연어, 그 다음에 살짝 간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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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저는 솔직히 모양이 너무 귀여워서 맛은 그냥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맛도 너무 맛있다. 생각보다 맛있어서 이거 좀 놀라운데? 음, 된장국에는 음, 생선까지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대로. 너무 맛있었어요. 잘 먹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먹는데 너무 힘들었어. 어, 근데 맛도 진짜 맛있었으니까 어, 여자분들끼리 후쿠오카 오시거나 커플분들은 꼭 여기 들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상세 정보는 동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너무 잘 먹었다. 근데 남자가 먹기에는 양이 좀 적은 편이라 나오셔가지고 또 군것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선배님들, 이 그림 보니까 마음이 착잡하네. 어, 오늘 마지막 날인데 한국 음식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안 되겠어요. 순두부찌개 먹으러 가야지. 십이 층에 있다고 하네요.
이게 얼마 만에 보는 한국 음식이야. 한국 음식 먹을 때 됐지. 예, 맛있겠다. 어. 벌써 크리스마스야. 예쁘다. 후쿠오카 시청 앞에서 이렇게 일루미네이션을 하고 있네요. 음, 먹을 게 많아. 어, 맛있겠다. 어. 근데 다 먹거리가 좀 퀄리티가 있네. 그냥 노점 퀄리티가 아니라 어, 좀 퀄리티가 다 높아요, 보니까. 맛있겠다. はい、おはようございます。